샬롬 할렐루야. 일곱 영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응답의 기준을 제시해 주는 일곱 영에 대해서 바로 알고 구함으로써 응답과 축복을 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응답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그 뜻에 맞게 구해야 되겠죠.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응답의 기준을 제시해 주는 것이 바로 일곱 영입니다. 여기서 일곱이라는 숫자는 영적으로 완전하다라는 의미죠. 일곱 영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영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땅의 모든 인생들을 두루 감찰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인 일곱 영을 보내십니다. 일곱 영은 모든 사람의 마음과 행실을 살피죠. 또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에게 응답과 축복을 주십니다. 가령 고기나 야채를 살 때 저울의 무게만큼 값을 치르듯이 일곱 영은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기 위해서 측정하시는 저울이라 할 수가 있죠. 과연 일곱 영이 측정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뭐니 뭐니 해도 보배 중에 보배는 믿음이죠. 첫째는 믿음을 측정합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믿은 대로 된다라고 하였죠. 만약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면 마음에서 믿어지는 영적인 믿음이 아니라 지식으로만 아는 육적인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입술로 고백한다고 해서 믿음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영적인 믿음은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인간의 생각이나 지식에 맞지 않아도 마음에서 의심 없이 믿는 믿음이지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영적인 믿음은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고 인간의 생각이나 지식에 맞지 않아도 마음에서 의심 없이 믿는 믿음이 영적인 믿음, 이것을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것을 믿는 영적인 믿음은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죄악을 버리고 성결되는 만큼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면 죄악이 있어요. 거짓과 허망한 생각, 죄와 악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질까요? 혼탁해서 하나님 말씀이 믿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을 때 위로부터 은혜와 능력이 주어지고 믿어지는 믿음이 되잖아요. 이게 선물로 받잖아요. 이게 공식이에요. 죄악을 버리고 성결되는 만큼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면 영적인, 영적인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하라, 하지 말라, 지키라 하신 것은 지켜야죠. 이렇게 진리대로 준행할 때 하나님 앞에 책망할 것이 없으니 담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응답과 축복을 주시죠. 영적인 믿음은 반드시 행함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영적인 믿음을 가질 수가 없죠. 더구나 죄를 짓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입술로 믿습니다 라고 해도 응답받을 수 있는 믿음이 오지가 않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빛 가운데 행할 때만이 위로부터 영적인 믿음이 주어집니다. 죄를 회개하고 빛 가운데 행할 때만이 위로부터 영적인 믿음이 주어집니다. 이 죄를 어, 내 자본적인 죄도 있지만 본성 속의 죄도 있어요. 그래서 몇 번을 말씀을 드린 것은 제가 이걸 놓고 너무 씨름을 많이 해서 절절히 기억이 나서 그래요. 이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세 시간 기도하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살면서 은혜가 충만 성령 충만한 삶을 살지요. 그런데도 문제가 얽히고 설켜서 일이 안 풀려요. 내 자신으로 돌아봐서는 문제될 게 없는데 안 풀려요. 그럴 땐 누구를 살핀다고요? 내 자녀들. 내 자녀들한테 나의 모습이 숨겨져 있어요. 현재는 내가 하나님 앞에 환경과 상황과 여건이 안 돼서 이 죄성이 드러나지 않는 것 뿐이에요. 그러나 아이들은 통해서 나를 발견할 수가 있고 아이들한테 다 발견한 부분을 기도를 했어요. 다음에는 부모님한테, 나를 낳아준 부모님, 내가 부모님의 길을 받고 태어났잖아요. 그 후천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고 그 안에는 그래서 바울도 피나는 싸움을 한 겁니다. 그럴 때는 부모님에 대해서 내가 저 부모님에 대해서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어요. 저 단점은 내가 닮아, 닮지 말아야지 하는 단점이 있을 겁니다. 그게 나한테 있어요. 잠재적으로. 피는 못 속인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발견해서 불같이 기도해서 제거해 나가야 됩니다. 나에게도 잠재적으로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랬을 때 더 영적인 믿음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그런 행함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다른 쪽으로 보너스를 주세요. 그렇다면은 일곱 명이 가장 먼저 믿음을 측정하시는 이유는 그럼 무엇일까요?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을 기준으로 다른 분야도 측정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각자의 믿음의 분량에 맞춰 일곱 명이 측정하는 응답의 기준이 각각 다르게 정해 놨다는 거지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떡을 좀 배웠잖아요. 그러면 쌀 무게에 따라서 설탕과 소금 비율이 있어요. 그러니까 쌀이 오백 그램이면 설탕은 오십 그램, 소금은 오 그램. 쌀이 일 킬로그램면 설탕은 백 그램, 소금은 십 그램. 이 비율이 딱 맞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믿음의 분량에 따라 나머지도 측정을 하신다고요. 그래서 어린아이의 믿음의 분량을 가진 사람과 장성한 분량의 믿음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똑같이 응답의 기준을 적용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먼저는 믿음을 측정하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곱, 일곱 명이니까 믿음이 첫 번째, 나머지 여섯 가지 분야도 믿음의 분량에 맞는 기준을 적용해 나가는 것이지요. 그런데 큰 문제를 응답받기 위해서 내 자신의 믿음의 분량을 뛰어넘는 행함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믿음도 한층 성장할 수가 있지요. 둘째는 기쁨을 측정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잖아요. 이렇게 믿어지는 그 믿음이 오면 어떻게 해요? 너무 기쁘잖아요. 그 믿어지는 믿음이 오면 너무 기쁘잖아요. 그래서 둘째로는 기쁨을 측정합니다. 기쁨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대표적인 증거이지요. 우리는 영원한 사망인 지옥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어 천국에 가게 됐으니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믿기 전에는 세상에 온갖 문제가 있었죠. 눈물, 슬픔, 근심, 걱정 가운데 고통스러운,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 사랑과 은혜를 입었죠. 그러니 날마다 천국 소망과 기쁨이 넘쳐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는 하나님을 믿기 전에도 기뻐하며 살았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는 기뻐할 만한 일이 있을 때만 기뻐한 겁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오면 슬퍼했지요. 이내 마음에서 기쁨이 사라져 버렸고요. 내 유익에 맞고 나 보기에 좋을 때 나오는 조건적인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는 기쁨이었던 겁니다. 신앙 안에서 영적인 기쁨이 임한 사람은 상황과 조건에 상관없이 항상 기뻐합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 귀한 영생을 얻었죠. 천국이 마음 가득하기에 중심에서 항상 기뻐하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사망으로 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애통할 때도 있겠죠. 마음 깊은 곳에서의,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의 기쁨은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영적인 기쁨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지요. 그러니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을 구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인에게 기쁨은 곧 믿음이 있다는 증거죠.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응답 주실 것을 믿는 사람은 비록 현실은 어려워도 기뻐합니다. 이런 사람은 항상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힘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서 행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화평하고 주변 사람은 물론 자신과도 화평을 이루게 되죠. 세 번째는 기도를 측정합니다. 그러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기까지 해당이 되네요. 믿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일곱 영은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기도하는지를 측정하죠. 무조건 많이 기도한다고 해서 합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짧은 시간 기도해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기도해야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는 먼저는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신 대로 매일 습관을 쫓아 기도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어떤 시험에도 들지가 않지요. 설령 시험이 와도 신속하게 통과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무릎을 꿇고 기도하지요. 성경상의 선지자들은 물론 예수님께서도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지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구하면서 겸비하게 무릎을 꿇고 아뢰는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음으로 내 뜻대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뜻에 따라 기도해야지요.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셨듯이 기도는 자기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맞춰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삼 절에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이나 정욕으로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응답받을 수가 없는 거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내 자신의 유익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먼저 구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기도는 힘쓰고 애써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죠. 예수님께서 얼마나 힘쓰고 애써 기도하셨던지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셨다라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는 핏방울까지는 아니더라도 땀이 날 정도로 힘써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응답받는 영계의 법칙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라고 말씀하셨지요. 육적으로도 땀 흘리며 일을 해야 양식을 얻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땀 흘리는 수고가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것을 기록해 두셨습니다. 잠재의식이라는 것이 있지요. 어, 나도 모르게 잠재의식적으로 어떤 것이 배어있다가 나오는, 어, 여기서 어, 지금 네, 어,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해서 육적으로도 땀 흘리며 일을 해야 양식을 얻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땀 흘리는 수고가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것을 기록해 두셨지요. 저는 사계절 중에 여름이 제일 좋아요. 특히 여름에서도 내가 땀을 뻘뻘 흘리는 일을 좋아해요. 그 땀을 비오듯이 흘러도 이게 싫지가 않아요. 너무 좋아요. 땀 흘리는 자체를 즐겨요, 제가. 그래서 이제 남의 이 집을 일을 할 때거나 뭐 식당 같은 데서 일을 하고 그럴 때도 막 땀이 막 흘려요. 그럼 옆에서 걱정을 해요. 어, 땀 그냥 이제 흘린다고 좀 쉬라고. 근데 저는 그 뭔지 모르, 모르겠고 그냥 좋았어요. 땀을 비질비질 흘리면서 뭐 어떤 일을 하든 뭘 하든 그것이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랬더니 그랬더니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우리가 뱀을 보고, 물론 뱀을 애완 뱀으로 이제 집에서 기르는 사람도 있겠지요. 그러나 뱀을 보고 좋다, 기쁘다, 반갑다, 사랑스럽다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뱀을 보면 일단 징그럽다 여겨요. 그게 본성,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 나오는 것처럼요. 그리고 막상 그 말 같은 거 이제 소설도 그렇고 영화도 보면 진짜 동물이 우리보다 싸납고 무서워요. 곰이라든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법을 어떻게 정하셨어요? 사람이 동물을 다스리는 걸로 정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오히려 육적으로 보면은 짐승들보다 약한데, 큰 짐승, 토끼 같은 거 말고요. 오히려 짐승들을 다스리고 지배하게끔 아버지 하나님께서 법을 정해 놓으셨잖아요. 이 법에 따라서. 그러니 제가 지금도 이게 처음 알려주신 거예요. 이거 처음. 왠지, 왠지 그냥 땀 많이 흘리고 여름에 땀 많이 흘리는 일을 하는 걸 좋아한다. 그것만 알았어요. 나는 왠지 모르겠어요. 왠지 누구는 나는 왠지 핑크색이 좋아. 나는 왠지 하늘색이 좋아. 뭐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여름이 좋았고 여름에 땀을 비질비질 흘리면서 일하는 걸 너무 즐겼어요. 그게 좋았어요. 그랬더니 말씀에 준하여서 그랬군요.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아셨기에 큰 소리로 기도하셨습니다. 제가 이거 일곱 명을 두세 번 읽었을 거예요. 지금 적어도 네 번째, 최소한 세 번째, 네 번째는 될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서 알려주셨어요. 내내 이 구절 읽었는데 때가 되어 열리는 것이 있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부르셨죠. 심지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도 큰 소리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운명하셨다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쫓아 늘 부르짖어 기도하십니다. 또한 중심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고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 기도란 마음에서 간절히 바라는 바를 입술로 내어서 기도하는 것을 말하지요. 아무리 거룩한 모습으로 유창한 말로 기도한다 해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중심의 진실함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는 반드시 믿음과 사랑으로 해야 되겠죠. 야고보서 일 장 육, 칠 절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정말 응답받을 수 있을까 의심하면서 하는 기도는 응답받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또 원수마귀 사단을 등장을 시키면 저 사람이 의심한다. 의심을 불어주는 건 누구예요? 원수마귀 사단이 지가 의심을 불어줬잖아요. 후 하고 의심 안개를 줬잖아요. 자기 본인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의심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을 주면 원수마귀 사단은 저작권 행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저 사람 의심을 불어넣었더니 받았어요.
하나님은 방, 해요 방패신데 방패로 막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저를 이렇게 방패로 막을, 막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의심을 불어넣었더니 받아들였어요. 제 의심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안 믿었어요. 응답 주시려고요? 안 되죠. 그런다고요. 그러기 때문에 의심, 의심은 의문을 품고 말 그대로 의심하는 건데 그것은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내가 의롭다 할 때 그런 마음이 나와요. 그러니까 원수마귀 사단은 너는 의로워. 너는 엄청 똑똑해. 네가 얼마나 지혜로운데, 너 가진 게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 너 가진 거 의지해. 네 주변 사람 의지해. 그런다고요. 그래서 의심은 의로운 마음도 있겠지만 본인이 의롭다 하는 마음이라고. 내가 이렇게 오라 하는 마음이었을 때 응답을 가져오지 못하게 하는 의심의 안개막을 원수마귀가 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생각을 통해서 역사하는 원수마귀 사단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니 물러가라. 물러가는 기도부터 해야 돼요. 청소부터 해야 돼요. 그리고 성령의 불단과 천군 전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세요 하고 나서 안전지대 보호막을 치고 나서 기도할 때 기도빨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막 훼방하고 의심하고 이런저런 생각하고 흐트러지고 그래요. 그래서 짧은 시간 기도해도 집중할 수 있는 건 물리치는 게 청소부터 싹 해놓고 그리고 보호막을 치고 기도했을 때 기도가 충만하죠. 만일 기도할 때 믿음과 사랑이 없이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흠향하실 만한 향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을 기도한데에도 반드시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마음 중심을 다해 기도해야 응답을 받는 겁니다. 어, 제가 그 채널 이름을 어, 침노를 당하나니, 어, 침노를 당하나니 했, 했어요. 여기서 또 흠향하실 만한 향, 이제 남이 안 쓰는 그런 이제 이름을 대려고, 채널 이름을 대려고 몇 개를 이제 뭐 백 개도 만들 수 있대요. 한 계정이 있으면 백 개도 만들 수 있대요. 근데 어, 참, 그리고 이제 이걸 이제 그 구, 어, 금천구 정보교실에서 이렇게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몇, 여섯, 여섯 개가 있는데 골고루 뭐 한글, 뭐, 뭐 에이아이 뭐 해가지고 쭉 있는데 어 이제 시간이 돼서 전화로 물어봤어요. 그래서 뭘 하실래요? 했더니 제가 시간상으로 딱 되는 게 영상 미디어 제작이더라. 이게 뭔지도 모르고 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거를 신청을 했어요. 근데 됐다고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갔더니 처음 신청한 사람은 백 퍼센트 된대요. 처음 신청한 사람은, 그러니까 열 명만 하기 때문에 컴퓨터 한 대 놓고 하기 때문에 무료로 하기 때문에 이제 신청이 이제 많이 밀리는 거죠. 대기자가 많지요. 그래서 처음 신청한 사람이 한대요. 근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채널을 많이 만들어서 쇼트 삼 분짜리 그 시집 읽어가지고 많이 이제 전파하기를 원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짰어요. 뭔지도 모르고 갖고 처음 신청한 사람은 무조건 되는 거예요. 되는데 문제는 어, 갈수록 그게 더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채널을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배너를 꾸미는 걸 해요. 그리고 이제 이름을 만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치매 걸리지 않는 예방법 제목, 어떤 사람은 강아지 주로 그런 거 쭉쭉 있어요. 근데 저는 어 그때 제목이 하나님의 가난, 이제 그, 그걸 삭제해가지고 그래요. 하나님의 가난 제목을 타이틀을 줬어요. 그랬더니 그 뒤, 이제 그랬더니 그 뒤부터 이 선생님이 돌변을 합니다. 어, 이게 제가 이렇게 물어봐도 대꾸 안 하고요. 저기, 저기서도 그랬던데, 저기서도 그랬는데 여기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예수 믿는다 그 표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 뭐 이제 뭐 쉬지 않고 기도한다 그런 문구를 넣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교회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 뒤부터는 냉정하게 차갑게 매섭게 대합니다. 지금 흐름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음 이제 마침 이제 집에 와서 컴퓨터 보니까 그 이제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 미리 캠퍼스 해가지고 선생님이 가르친 데까지 그 이후까지 쭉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찬찬히 하니까 채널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겪는 것도 무시당하고 깜보고 막 그러는 거잖아요. 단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오히려 짓밟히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은 오죽하겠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영은 첫째가 믿음, 항상 기뻐하라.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하라 입니다. 오늘도 남은, 남은 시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샬롬.